여러분 안녕하세요. 실버렌입니다. 오늘은 누군가를 축복해 줄 때 혹은 생일을 축하해 줄 때 불러주기에 좋은 노래를 한번 배워볼 거예요. 제가 어렸을 때 친구들이 생일 축하 노래를 장난 삼아서 막 왜 태어났니? 왜 태어났니? 막 이렇게 불렀었는데, 오늘 우리가 배울 노래는 이 노래에 아주 따뜻한 대답이 되는 그런 노래가 될 것 같아요. 이 노래의 제목은 바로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입니다. 우리 오늘 이 노래를 우쿨렐레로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그럼 우리 이 노래의 코드를 먼저 한번 쭉 살펴볼게요. 제일 처음에는 D 코드로 시작을 하죠. D, A, 그리고 이 A 손가락에서 이 번 손가락을 그대로 눕혀주면 B 마이너 세븐, 다시 돌려서 A, G 둘, D 둘, D 했던 손가락에서 이렇게 내려오면 E 마이너 세븐이 되겠죠? E 마이너 세븐, A, 그 다음 도돌이표하고 다시 사랑받기 위해 B 마이너 세븐, A, G 둘, D 둘, 이제 이 번으로 가야 되겠죠? E 마이너 세븐, A, D. 여기는 한 박씩 가야 돼요. 받고 있지요. 이렇게요. 그 다음 에이 세븐 둘, 태초부터 여기 D add 투라고 되어 있는데 이 부분은 D 코드를 그냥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아니면 위에 두 개만 이렇게 잡으시면 D add 투가 돼요. 이렇게 하셔도 돼요. 태초부터 A 눕혀서 B 마이너 세븐, A 둘, G 둘, D 둘, E 마이너 세븐, A 서스 포는 A 코드를 먼저 잡고 이 번 손가락 바로 아래에다가 하나를 더해서 A sus four, 그걸 떼면 A 이렇게 된답니다. A sus four, A 둘, 둘, A 둘, B 마이너 세븐, A. 우리 애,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둘, G, A, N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. G 둘, D 둘, E 마이너 세븐, A sus four, A 둘, A 둘, B 마이너 세븐, A N, G, N, D, 둘, E minor seven, A, D, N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N, 그 다음에 D sus four는 D 코드에서 이번 줄에 삼 번 칸에다가 새끼손가락을 더해주는 거예요. D, N, D sus four, D 이렇게 하셔도 되고 D, D sus four, 그 다음에 D major seven 이렇게 끝나도 돼요. 이 노래는 팔 비트로 하셔도 되고 조금 더 어렵게 십육 비트로 하셔도 되는데 주의해야 되는 부분은 바로 사분의 이 박자로 중간에 박자가 바뀌는 부분이에요. 그 부분만 조금 신경을 쓰고 나머지는 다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처음부터 한번 해볼게요. 노래를 시작하기 전에 전주 부분은 D 코드, D sus four 코드를 반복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음, 스트로크는 down up, down up, sus four, D 둘, sus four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
그럼 이번에는 십육 비트로도 한번 해볼 건데, 십육 비트의 기본 스트로크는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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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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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거였죠. 음, 근데 이 노래는 보면 한 마디 안에 코드가 두 개씩 들어있어요. 그래서 그 부분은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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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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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코드 두 개로 나눌 건데, 음, 당신은 사랑받 이렇게 코드가 세 번째 박에서 딱 떨어지는 경우에는 그냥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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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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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, 코드가 한 마디에 두 개 있는 건 똑같은데 태어난 사람 이렇게 먼저 들어오는 경우들이 있어요. 그런 곳은 당김음으로 우리가 해줄 거예요. 음, 스트로크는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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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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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해줄 건데요. 다시 한번 해볼까요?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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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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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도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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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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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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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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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down, down, up, down, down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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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, up, dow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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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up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우리 이 노래를 십육 비트로 한번 해볼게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당신의 삶 속에서 그 사랑받고 있지요. 태초부터 시작된 하나님의 사랑은 우리의 만남을 통해 열매를 맺고 당신이 이 세상에 존재함으로 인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이 되는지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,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지금도 그 사랑 받고 있지요. 네, 여러분 오늘은 이렇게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이라는 노래를 한번 배워봤어요. 요즘 낮은 자존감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이 노래 가사를 자기 자신에게 자꾸자꾸 불러주면서 어, 자신의 존재가 정말 사랑받기 위해서 태어난 존재임을 늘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. 음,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